LG 헬로비전과 함께하는 TBN차차차 김해 오픈 스튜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김해 오픈 스튜디오 혹은 TBN차차차 찾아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해서 저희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눌러주세요.
자, 청취자 발언 때 마이크를 잡아라. 다음 마이크 이분께 넘깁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준비한 1분 발언 시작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갑니다.
저는 사단법인 김해색동어머니회 회장 김해숙입니다. 저희 김해색동어머니회는 방정환 선생님의 나라사랑, 어린이사랑이라는 이념하에 어린이들에게 꿈과 사랑을 동화로 들려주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동화구연가들의 모임, 봉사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우!
예예예.
선생님, 원래 말투가 이러세요?
그러십니까?
원래 말투로 해주세요.
원래 말투가 이렇습니다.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편하게 말씀.
그냥 넘어가 주세요.
아, 예.
<laughs> 이게 원래 말투 같은데요?
네.
<laughs>
네. 말이 빨라서 천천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laughs>
많이 이상한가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름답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동화 구연을 하시는 분들의 모임 색동 어머니회.
네, 맞습니다.
예. 봉사도 굉장히 많이 하신다면서요?
네, 그렇죠. 저희들 봉사는 우리가 필요한 곳, 저희들을 필요로 하는 곳에 움직이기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찾아가서 저희들이 원하는 재밌게 정말 봉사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이가 드시면서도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네.
네, 네.
애기도 가서 연극과 연 뭐 이런 거 좀 놀아드리면서 재밌게 재롱을 떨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게 아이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른들께도 동화 구연을 들려드린다는 말씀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교육은 전인교육이죠.
네.
작은 아이 뱃속에서부터 네, 100세까지가 아니고 돌아가실 때까지인가요?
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은 그 동화구연이나 봉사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제가 한 15년?
우와.
오, 어이구.
4년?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오래되셨네요.
네, 세보지를 않았네요.
처음에 그러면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희 아이들이 지금 저하고 같이 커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책을 읽어주기 위해서 동화구연을 시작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렇게 동화구연을 시작을 하다가 대회도 한번 나가보라 라고 이야기를 해서 대회를 나갔더니 어머, 국회의원상을 받았네요. 어머, 그러면 또 이제
어머나.
우와.
계속 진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laughs>
그렇게 하다가 이제 색동어머니에 들어가면서 입회를 하게 된 기회가 주어진 거죠, 저한테.
네.
원래 그런 끼가 있으셨던 거네요.
제가 끼가 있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동네 언니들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물에 빠져도 입만 동동 살 거라고. 죄송합니다. 네, 그런 말을 들어서 그럼 동화구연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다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는 동화구연을 같이 들었죠.
네.
그러다가 색동어머니에 들어가니까 동화구연만 하는 게 아니네. 동화구연을 기본으로 깔고 그 밑에서 그 길을 시작을 해서 이런 스피치도 하고 아이들 연극도 하고 인형극도 하고 네, 그렇게 하게 돼서
오, 네.
아니,
점점 성장하는 중입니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 말 스피치도 그렇고 이게 꽁트나 이런 것도 잘하실 것 같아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꽁트를 너무 못해요. 그래서 좀 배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 상황극이나 연기에 대해서.
네. 부끄럽지 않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철판을 깔고 이야기를 하면 지금도 아주 잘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제가 꽁트는 못해요.
철판을 까세요, 그럼.
네, 네, 철판 깔아보겠습니다.
예.
네.
<laughs>
그러면 동화 한 구절 저희가 좀 부탁을 드려봐도 될까요?
얼굴.
동화 한 구절.
짧게.
네, 우리가 동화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 배우면 구연 연습부터 먼저 합니다.
네.
그럼 거기서 많이 부끄러워하세요.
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제일 먼저 하는 동화가 어떤 게 있느냐면 손가락 친구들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네.
네, 손가락 친구들이 오순도순 살고 있었습니다.
오.
아빠 손가락이 말했어요. 얘들아, 자, 날 봐. 너희들 최고라고 그럴 때 어떻게 손가락 들어올리지? 바로 나라고. 내가 최고지. 그러자 엄마 손가락, 검지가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최고지. 네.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얘들아, 비행기 날아간다. 저기 높은 산 좀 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떻게 손짓하니? 바로 내가 가르친다고. 그러니까 내가 최고지. 자, 이제 그때 세 번째 손가락이 말합니다.
저기 세 번째 손가락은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시간이 없군요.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이 되고 있을 때 네 번째 손가락으로 가면 안 될까요?
아, 네. 세 번째.
네네.
얘들아, 무슨 소리야? 너희들 쫙 펴봐. 그러면 제일 길다란 손가락 누구야? 내가 제일 키 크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그러니까 내가 최고지.
오.
자, 언니 손가락. 자, 언니 손가락 이야기로. 무슨 소리야? 제일 비싼 반지 어디다 끼니? 바로 내가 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자, 아기 손가락 넘어가고요. 할머니 손가락 이야기를 합니다. 야, 애들이, 아이고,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대체? 아니, 손바닥이 없으면 너희들이 서 있을 수나 있고. 아유, 그러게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와.
자, 이렇게 배웁니다.
네.
할아버지 손가락.
오, 너무 좋다.
할아버지 손가락.
아, 손등이라고
아,
네,
하죠?
손등.
손등.
예.
네.
아우, 짧게 굉장히 잘 들었어요.
네. 너무, 너무 좋았어요.
네.
정말이에요?
네, 이런 거 배워야 돼요.
굉장히
네.
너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아, 네.
네, 지금 배우고 있어요.
<laughs>
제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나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 우리 김해숙, 김해색동 어머니 회장님과 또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 앞으로 활동 계획 좀 여쭤볼게요.
네.
앞으로 활동 계획은 지금처럼 쭉입니다.
네. <laughs>
지금처럼 쭉 우리가 지금 현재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인형극이라든지 그리고 가족극이라든지, 참 하나 빠뜨린 게 있네요.
네.
저희 색동 어머니회에서는 2008년부터 매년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도서를 가지고
오.
가족극을 만들어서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작가도 모셔다가 가족극을 보여드리고 작가와 또 다른 북토크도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죠.
네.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온 겁니다.
네.
아.
가족 <laughs> 동의의 오늘, 올해의 책 어린이 도서 동의의 오늘을 홍보하고 싶어서 온 겁니다.
어. 어. 예, 예.
네.
여러분, 기적의 도서관, 칠암도서관, 진영 한빛도서관, 장유 문화센터에서 이 가족극은 진행이 됩니다. 8월 10일부터 수요일, 토요일, 수요일, 토요일입니다.
네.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수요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청취자 발언 때 마이크를 잡아라.
네.
우리 김해숙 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도 할 말이 있다. 이참에 마이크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청취자 발언 때 마이크를 잡아라. 문자 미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 1, 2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잠시 후 3, 4부에 초대 가수와 함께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멀리 가지 마시고요. 주파수 고정하세요.
고정.